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온에어 뉴스 오지안입니다. 올해 이천십팔 년은 고려가 건국된 지 천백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이를 맞이하여 강화여자고등학교에서는 동아리 학술제를 개최하였다고 합니다. 이를 위해 많은 학생들이 열심히 준비를 했다고 하는데요. 아, 여러분, 긴급 속보입니다. 차별을 받아오던 무신들이 반란을 일으켰다고 하는데요. 문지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분노한 무신들이 반기를 들고 일어난 지 이십육 년이 지났습니다. 무신정권 최고 집권자인 최충헌 씨의 집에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최충헌 씨의 집에선 문장경연대회가 한창입니다. 어, 저기 문장경연대회를 마치고 나오는 이규보 씨가 보이는데요. 한번 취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규보 씨! 이규보 씨! 이, 이규보 씨, 이규보 씨의 본명이 이인저라고 들었는데 개명을 하시게 된 이유가 있나요?
저의 본명은 어지린의 근본저 이인저입니다. 제가 개명을 한 이유는 과거 시험 전 꾼 꿈 때문인데요. 그 꿈에서 규성이 찾아와 저는 꼭 장원할 것이고 이를 누설하지 말라고 일렀습니다. 저는 네 번째 시험을 앞두고 별 규의 가풀보로 규성이 결과를 알려준 은혜에 보답한다는 의미의 규보로 개명하고 과거에 응시했으며 장원에 급제하게 되었습니다.
과거를 합격하시고도 지난 몇 년간 관직을 얻으시지 못하셨다가 최근에 관직을 얻으셨다고 들었는데 따로 중요하게 하신 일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허허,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다는 말이 있듯이 저한테는 그리 어둠 속에서 솟아날 수 있는 힘이었습니다. 저희 집안은 번성하지 않아 글로 벼슬을 해 일으켜야 할 형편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저는 최충헌을 극과적인 대공로자로 칭송하는 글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 후로 저는 문관으로 출상할, 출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규보 씨께서는 문관으로서 천재적인 문장 능력을 가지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혹시 어떤 책들을 쓰셨나요?
왕정에서의 부패와 무능, 관리들의 방탕함과 관기의 문란, 민의 피폐, 그리고 남부지방에서 십여 년간 일어난 농민 폭동 등에 큰 영향을 받아 동명왕편, 개원천보 영사시 등을 써냈습니다. 그리고 또 저술을 모아 동국이상국집이라는 문집을 쓰기도 하였죠.
네, 지금까지 이규보 씨를 취재해 보았는데요. 과연 무신들에게 충성하고 그들을 받들어야만 관직을 받을 수 있었던 무신집권기의 고려, 당시 무슨 일이 있었는지에 대한 궁금증은 더 깊어만 갑니다. 지금까지 온에어 뉴스 문지연입니다.
네, 지금까지 이규보 씨를 만나 무신집권 당시의 문신으로서의 삶을 들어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역사의 대가 설민주 씨와 무신집권 당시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설민주입니다.
먼저 무신들이 반란하게 된 계기를 듣고 싶은데요. 구체적인 계기가 있을까요?
고려에서는 무신 중심의 귀족 정치가 이어져 오다가 의종 이십사 년에 일어난 무신정변을 계기로 크게 변모되었습니다. 당시 무반 관리 승급에 제한도 있었고 같은 벼슬에서도 무신에 비해서는 천대를 받았습니다. 또 지급된 토지의 양도 무신과 비교하면 확실히 적었습니다. 이에 따라 당연히 대부분 무신들은 생활고에 시달리게 되었죠. 이러한 면을 보면 무신정변은 문반과 무반의 차별대우가 가장 큰 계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무신집권 당시 강도 시기의 인물로 유명한 문신 이규보 선생의 이야기가 궁금합니다.
이규보 선생은 고려 전기와 후기의 분수령이었던 무신집권기를 가장 적극적으로 대처하며 살아간 신진사대부의 대표적 인물입니다. 신라시대는 최치원, 고려시대는 박지원이라면 이규보는 고려시대를 통틀어 가장 뛰어난 문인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규보 선생은 최씨 무신정권에 아부하며 벼슬자리를 얻으려고 했던 모습이 지조없는 문인이라는 비판을 받기도 했지만 몽골항쟁에 강한 지도력이 필요하다는 판단으로 정권이 했다고 보는 시각도 있기도 하죠. 그렇지만 그가 우리 민족에 대해 커다란 자부심을 갖고 외적의 침입에 대해 단호한 항거정신을 가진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네, 지금까지 설민주 씨의 소중한 이야기 감사드립니다.
이규보 선생은 우리 고장 강화가 고려의 수도였던 시기에 유명한 문신입니다. 그는 재상의 지위에 오른 뒤에도 항상 그의 문장으로 이바지하여 국가를 빛내야 한다는 사명을 굳게 간직하였으며 또 실제로 그 역할을 다하였습니다.
일평생 고려를 위해 살아온 인물 이규보 선생은 강화도에서 지내다가 생을 마감하였고 현재에는 강화군 길상면 길직리 바로 이곳에서 고려 문신으로서의 삶을 마감하였습니다.
하나, 둘, 셋.
지금까지 온에어였습니다.
컷! 수고하셨습니다. 분노한 무신들이 정 반기를 미안해.
Give me your, give me your, give me your attention, baby.
스윗거리요.
아, 우리 셀프캠이라고. 셀프캠 못하겠어. 근데 진짜 개무거워. 내가 내가 내가.
너는 연예인 놀이 아니? 아, 기다려.
이규보의 묘 한 번만 찍어주세요.
저 이규보 씨 있는데요?
네.
여기. <laughs> 공규보 씨.
오늘 오늘 왜 이렇게 신나셨죠?
제가 퇴원을 했거든요. 어? 아.
잘 나와?
네. 뮤직비디오 같아요.
뮤직비디오처럼 해볼까? 빛이 쏟는 스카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이규보 씨의 묘에 와 있고요.
최근 관직을 얻으셨다고 들었는데 따로 중요하게 하신 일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어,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다는 말이 있죠. 저한테는 그리 어둠 속에서 솟아날 수 있는 힘이었습니다. 밑, 무신들의 밑에서 빈궁에 시달리며 계속 문장을 갈고 닦아오던 하는 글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 후로 저는 문관으로서 출생할 수 있었습니다.
과거를 합격하시고도 지난 몇 년간 관직을 얻으시지 못하셨다가 최근에 어, 관직을 얻으셨다고 들었는데 따로 중... 아이씨, 과, 궁금합니다. 과거를 얻으시... 과거를 합격... 과거를 합격하시고도 지난 몇 년... 과거를 합격하시고도 지난 몇 년간 관직을 얻지 못... 관직을